자, 오늘은 두부 튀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부 튀김. 이제 일본에서 두부 튀김을 아게다시 도우라고 그럽니다. 아게다시 도우인데, 그 아게다시 도우는 일반 가정에서도 먹고요. 그리고 간이 음식점이라든가 그리고 이자카야에서도 많이 찾는 그런 겨울철 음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두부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 단단한 두부가 있고 연두부가 있는데 연두부로 해야만이 좋습니다. 이 단단한 두부는 하고 나면 굉장히 좀 딱딱하고 질감이 안 좋아요. 식감도 안 좋고. 그래서 오늘 연두부를 준비해봤습니다. 연두부를 큰 것도 좋지만은 작은 걸 해가지고 한 입 크기 사이즈, 그죠? 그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두부는 전분가루에 튀겨야 됩니다. 전분에다가 우리가 이 튀김 같은 거는 보통 밀가루에다 해가지고 반죽을 해가지고 아주 튀김 옷을 잘 입히는데, 이것은 그런 거 상관없이 전분에 묻혀가지고 튀길 겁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 칡전분이 굉장히 비싸고 칡전분이 너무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칡전분이 이제 비싸다는 게 좀 우리가 사용하기에는 좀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굉장히 맛은 좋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구입하고 쓰게 되면은 굉장히 좋은데요. 뭐 호텔 요리에서는 그런 걸 씁니다. 요시노 구즈라고요. 칡전분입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칡전분보다도 뭐 더 좋은 우리가 이제 감자 전분을 해도 <laughs> 좋을 수도 있어요. 그죠? 이렇게 감자 전분을 했는데, 튀길 때는 이 연두부를 물기를 제거해가지고 먼저 묻혀놓으면 안 됩니다. 왜 묻혀놓으면 안 되냐 하면은 흡수를 해가지고 너무 딱딱해져 버려요. 그래서 묻혀가지고 바로 튀길 겁니다. 자, 그럼 부재료를 갖다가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소스부터 좀 이야기 해드릴게요. 이는 핫디시로 나가기 때문에 따뜻하게 나가야 됩니다. 무즙이 필요했고요. 무즙. 이게 이제 또 양파도 있습니다. 그 피망도 있고, 이것들은 이제 올림 요리로 사용할 겁니다. 대물로 사용할 거고요. 자, 그리고 이 실파도 있습니다. 그런데 무즙을 갈 겁니다. 무즙을 갈아가지고 한번 사라시 씻을 겁니다. 씻어낼 거죠. 그래야 무에 나는 아주 안 좋은 냄새 그런 것들 다 없애기 위해 가지고 무즙을 갈아가지고 이렇게 물에 씻어가지고 할 겁니다. 자, 우리가 통상 일시에서 가장 쓰고 있는 이 가스오다시입니다. 가스오부시와 다시마를 넣어가지고 만들어낸 가스오다시인데요. 자, 가스오다시를 해가지고 이제 만들 겁니다. 가스오다시 5, 5개입니다. 그리고 진간장 1, 미림 1 이렇게 해가지고 그 버섯하고 넣고 한번 끓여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튀기 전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고버섯입니다. 표고버섯.
자, 표고버섯 이렇게 준비하고요. 그 판에 갑니다. 이렇게 물을 이렇게 갈 겁니다. 이렇게 물을 이렇게 잘 갈았습니다. 갈아가지고 이것을 흐르는 물에 씻어줘야 돼요. 그죠? 씻어야 됩니다. 흐르는 물에 씻어야만이 이 무에서 하는 군내 같은 거 안 나겠죠. 그죠? 가지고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실파 있습니다. 실파도 이렇게 고구치 길이로 씁니다. 고구치 길이. 우리가 일본말로 이제 고구치 길이라는데 송송송 쓴다 이 뜻이 되겠죠. 그죠? 자, 이것도 해가지고 흰 부분과 파란 부분을 같이 섞어가지고 이렇게 썰어 넣을 겁니다. 실파도 이렇게 썰어서 물기를 제거를 이렇게 넣고 이제 다시를 만들어 볼게요. 아까 이야기했죠, 그죠? 가스오 다시물 5개입니다. 5개입니다. 자, 그리고 진간장 있습니다. 그죠? 이 고이구찌입니다. 한 개 넣을게요. 한 개 넣고, 다음 미림입니다. 그죠? 미림 한 개 넣고, 자, 이렇게 됐습니다. 불이 올랐는지 한번 볼게요. 네, 지금 됐습니다. 자, 두부를 볼게요. 두부를 이 뒤에 부분을 따가지고요. 이렇게 하면은, 자, 나옵니다. 그래서 4등분 내볼게요. 4등분 냅니다. 4등분 낸 다음에 이 전문가루에 이렇게 묻혀가지고 한번 이렇게 튀겨 볼 겁니다. 미리 묻혀놓으면 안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상태에서 한번 튀겨 보겠습니다.
센 불로
손으로 만들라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손으로 만져도 괜찮아요. 어째서 손으로 만지면 되지 뭐.
보여주십시오.
어떻게 보죠? 자, 이렇게 할 겁니다. <laughs> 자, 조금 더 튀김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봐요. 기름이 깨끗하니까 굉장히 좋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튀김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뭐 닭 같은 거 있잖아요, 그죠? 치킨 같은 거 튀김 좋아하는 사람들은 아주 새기름에다 튀겨가지고 해야지, 이걸 몇 번 쓰고 쓰고 하면은 안 좋습니다, 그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난 튀김을 별로 좀 좋아하지는 않은 편이지만은 그래도 또 먹을 때는 같이 좀 먹어줘야 됩니다, 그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이제 펼쳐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하얗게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그죠?
예.
아주 잘 나왔습니다. 이 양파입니다. 양파를 묻혀가지고 밀가루 반죽에다가 해가지고 한번 이렇게 튀깁니다. 피망도요, 이렇게 한번 튀겨낼 겁니다. 그죠? 식욕을, 그죠? 그래서 보세요. 새파랗게 나와야 됩니다. 시커멓게 타도 안 되고 새파랗게 아주 맛있게 보이잖아요. 그죠? 신선하게 보입니다. 자, 이러면 이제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릇도 아주 이쁜 그릇에 또 해보겠습니다. 아게다시 또 두부입니다. 두부를 이렇게 아주 예쁘게 튀길 수도 있습니다. 아주 멋있습니다. 그래서 피망도 새파랗게 앞에 놓고요. 자, 이걸 놓기 전에 소스를 한번 부어볼게요. 자, 이 소스는 표고버섯하고 이렇게 들어간 겁니다. 너무 이렇게 많이 줘도 안 돼. 앞에 놓고요. 양파도 앞에 놓을 겁니다. 놓고 그 다음에 김이 있는데요. 이 김도 아주 가늘게 쓸 겁니다. 하리노리로, 하리노리, 그죠? 가늘게 썰어야 됩니다. 아주 가늘게 씁니다. 우리 머리카락처럼 똑같이 씁니다. 아주 잘하죠? 그죠?
예.
이렇게 해야 됩니다. 아이고, 멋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그리고 김을 다 놔줄 겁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아게다시 또.